비보이 DN.
Do you wanna funk with me? Come on, get funky. Move on up to me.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가 필요합니다. 먼저 황해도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20개 시군과 240개 읍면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안남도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붕 개마고원, 눈부시게 맑은 명사십리, 북청. 다음은 미수복 경기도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수복 강원도 선수단이 입장합니다. 함께 근면 자조 협동의 새마을 정신으로 생명살림운동, 평화나눔운동, 공정문화운동, 지구촌 공동체 운동을 전개하며 통일 이후 고향 재건을 위한 새마을운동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과 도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고 선수단은 본부석을 향해 뒤돌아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880만 이북도민 여러분, 제41회 대통령기 이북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북5도위원회 위원장 겸 함경북도지사 이훈입니다. 화창하고 아름다운 10월의 오늘 880만 이북 도민의 화합과 축제장인 대통령기 이북도민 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무척 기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예, 다음은 국무총리께서 국가사회발전 이북 도민 유공자에 대한 정부 포상을 하시겠습니다. 기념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880만 이북 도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북 도민 여러분의 한마음 축제인 제41회 이북 도민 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모쪼록 한자리에 모인 자리에서 친목도 다지고 서로 우애도 나누면서 모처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 여러분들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우리 국민의힘은 더 열심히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3년 10월 22일 선수대표
김강현,
김정현.
여러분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단은 질서 정연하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못할 서울의 밤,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서울에서 기다리랴 그리고 어서 하자 모아둔 아까운 전재산을 다 털어먹어.
육상 100m 달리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육상 400m 계주 진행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400m 여자 계주가 시작됐습니다. 1위 평안남도 육상 왔어? 육상 100m 남자 1위 평안남도 위도는 제41회 대통령기 이북도민 체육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평남 빨리 나오라고 그래. 선수 등록하고. 이북도민의 중앙연합회장 나기섭. 모래 주머니 넣기 2위 평안. 잠시 후 운동장에서는 축구 경기 결승전.
축구 1위 황해도 위도는 제41회 대통령기 이북도민 체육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연합회장님께서 우승기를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예, 꽃다발도 전달해 주시고요.
벌써 아쉬운 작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다시 만나기를 기원드립니다.
제41회 대통령기 이북도의 체육대회 폐회를 선언합니다.